나라 빚에 대한 이자만 25조, 세금 40% 낸다. 이 말이 여러분 사실일까요? 분명히 말입니다. 현재는 아니지만 그렇게 멀지 않는 장래에 세금을 40%까지 내야 되는 그런 불상사 당연히 옵니다. 그만큼 국가 채무도 늘고요. 이자 비용도 엄청나게 는다는 뜻이에요. 특히 이자 비용을 한번 보실래요? 이자 비용을 보시면 2019년에 18조 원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2023년에는 무려 말입니다. 24조 7천억 원, 25조 가까이 됐다는 뜻입니다. 이자 비용이 4년 새에 37.2%, 18조가 6조 7천억 원이 늘어서 24조 7천억 원이 됐다는 뜻이잖아요. 와, 이거 진짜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이렇게까지 이자가 늘어나면 그만큼 말입니다. 예, 나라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커진다는 이야기죠. 나라가 채무가 늘고 이자 비용이 늘어나면 여러분 알다시피 결국은 세금 올립니다. 결국 세금 올릴 수밖에 없거든요. 현재 또 다른 지표를 보면 국가 총지출 대비해서 국고채 이자 비용 비중을 보면요. 지금 2023년 기준으로 3.1%까지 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나라가 지출하는 총액 중에 3.1%가 이자 비용이란 뜻이에요. 와, 장난 아니죠. 이게 2021년만 하더라도 2.2%였거든요. 지금 2022년에 2.3%. 그런데 2023년에는 3.1%까지 폭증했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말입니다. 이자 비용이 24조 7천억까지 가고요. 국가 총지출 중에 이자 비용 지출이 3.1%까지 늘어난 것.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나라가 지금도 계속 빚을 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지금 그 빚을 보면 사실 장난이 아닙니다. 나라 빚이라는 게 결국 채권을 발행하는 거잖아요. 그 채권, 국고채 비중을 보면 여러분 2024년 지금입니다. 4월 말 기준으로 1039조 2천억 원이에요. 엄청나지요? 예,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2019년만 하더라도요. 국고채 발행 잔액이 611조 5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말입니다. 불과 4년 사이에 998조 2023년까지 63.2%가 늘었습니다. 무려 말입니다. 386조 5천억 원이 늘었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2024년에는 결국 말입니다. 4월 말 기준으로 1000조가 넘어선 거예요. 1000조. 이제는요. 국고채, 국채 발행 잔액도 1000조국이 됐다는 뜻입니다. 엄청나죠? 돈 찍어서 계속 뿌리니까 그래. 돈 찍어서 계속 뿌리니까. 여러분 2019년만 하더라도 국고채 한 해 발행 비용이요. 발행 잔액이 101조 7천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2020년에는 무려 174조 5천억 원. 2021년에는 그냥 지상 최대 180조 5천억 원. 그리고 2022년도 적지 않습니다. 168조 6천억 원. 그리고 2023년 165조 7천억 원. 올해도 말입니다. 예상은 158조 8천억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어느 누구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요. 올해도 국고채 발행할 일이 태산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 말입니다. 나라 부채가 많으니까 그 부채를 갚기 위해서 계속 예, 결국은 또 부채를 낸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자는 이자대로 계속 비용이 늘어납니다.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나라 곳간이 텅텅 텅텅 비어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진짜 심각한 상황이죠. 사실 2020년부터 돈 뿌리기 시작한 것이 2024년까지 왔는데도 지금 많이 줄지가 못했어요. 나라 살림을 세금을 걷어들이는 것보다가 지출하는 게 훨씬 많아지니까 국고채 발행을 해서 계속해서 메꿔왔다는 뜻이잖아요.
저는 국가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퍼주기만 연연한 것, 그것은 결국요 미래 세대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길 겁니다. 그 충격은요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국고채 발행액만 천조국이 됐으니 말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2022년까지 조세 부담률이 역대 최고치였습니다. 23.48%까지 올라갔어요. 2023년에는 좀 줄였습니다. 조세 부담률을 23.2%로 문재인 정부에서 윤석열 정부로 넘어오면서 세금을 낮춰줘서 좀 줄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준 게 아닙니다. 결국은 국가 부채, 국고채는 계속 발행을 할 수밖에 없고요. 이것을 메우기 위해서는요, 현재대로 간다면요, 2000년 이후 세대는요, 생애 소득의 약 40%를 세금으로 부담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심각하다는 거예요. 예, 생애 소득의 40%를 세금으로 부담한다고 이야기한 게 전영준 한양대 경제금융학과 교수가 논문에서 밝힌 거거든요. 그만큼 말입니다. 나라 부채는 계속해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2000년 이후에 태어난 세대가 세금을 그만큼 많이 낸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그 부담은 얼마나 클까요? 저는 지금 말입니다. 우리 세대가 돈을 엄청나게 뿌려서 말도 못하게 코로나 팬데믹 때 뿌렸잖아요. 여기에 대한 부담은 우리 미래 세대, 2000년대 이후 세대들이 모두 감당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참 가슴이 아픕니다. 현재의 행복을 위해서 미래의 불행을 만든다는 건가요? 현재는 넉넉할지 모르지만 미래 세대는 더 불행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내야 될 세금은 생애 소득의 40%를 세금으로 내야 되니 이게 미래 세대들 입장에서는 충격이 될 수밖에요. 나라 살림은 그만큼 말입니다. 법만큼 세금을 거둬들이는 만큼 저는 쓰는 게 맞다고 보는데 그렇지 못하고 말입니다. 거둬들이는 거는 적고 쓰는 거는 많고 그러니 나라 살림이 거들날 수밖에요.
그 부담은 고스란히 우리 미래 세대가 그대로 진다는 것. 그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미래 세대에게는 큰 짐을 지게 하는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발 포퓰리즘 그만 갔으면 좋겠어요. 지금처럼 계속 퍼주기만 한다면 미래 세대들은 역습을 당할 거다. 빚의 역습 말입니다. 최악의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죠. 지금도 말입니다. 세금은 계속해서 늘어나는데 이 세금을 계속 감당하고 있다는 것 사실 쉽지 않거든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가계 살림이 지금 굉장히 팍팍해요. 삼고라고 하잖아요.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미치겠어요. 그런데 세금마저 지금 앞으로 계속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면 거기에 대한 충격은 앞으로 더 커질 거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안타깝죠. 미래 세대들에게는 참 불행한 그런 유산을 남겨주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우리가 잘해야 되는데 우리가 잘하지 못하고 책임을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준다는 것이 더 없는 불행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